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상담을 받다 보면 제일 첫 번째로 검토하게 되는 개인회생 자격 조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개인회생의 기본적인 신청하실 때 자격 조건이 되는 사항들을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내 자신의 소득이 있으셔야 된다는 요건이 있죠. 그래서 그 소득은 급여 소득도 가능하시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영업소득도 가능하십니다. 이 소득은 기준이 되는 부양가족에 따른 최소 생계비 이상의 소득을 갖고 계셔야 되는 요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부분도 많이 이제 검토를 해봐야 되는 사항인데요. 채무가 재산보다는 많아야 된다는 그런 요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산을 검토하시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것들이 많이 갖고 계신 게 임대차 보증금이시고요. 그 다음에 보험을 가입하셔서 그 환급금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자동차가 특히 이제 담보대출이 나와 계셔서 자동차 할부 중이시거나 추가로 담보대출을 받으신 분들은 그 시세를 산정해서 거기서 담보대출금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을 청산가치 재산에 반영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금액에 대한 조건이 있습니다. 개인회생은 파산 절차와 틀리게 특이하게 무담보 채무, 그러니까 신용대출로 받으신 거죠. 이건 5억 원까지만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담보부 채무, 부동산에 대출을 받으시고 근저당을 설정해 주셨다던가, 자동차에 담보대출을 받으시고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다던가, 대표적인 경우가 이런 경우죠. 이것은 최고 10억 원까지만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무담보 채무는 5억 원 이하셔야 되고 담보부 채무는 10억 원 이하셔야 된다는 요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종전에 이미 개인회생이나 파산 절차를 진행하셔서 면책을 받으신 경험이 있는 분들이 재차 신청이 가능한지 문의 주시는 경우들이 최근에 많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그 면책 결정을 받으시고 5년이 경과되셨어야 한다는 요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회생 기본적으로 검토해야 될 요건은 4가지 정도 요건이 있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구체적으로 질문을 주시는 사항들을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많이 물어보시는 게 연체기간에 제한이 있느냐 이걸 물어보시거든요. 개인회생이 다급하게 준비를 하시는데 내가 아직 연체 전이다. 당장 다음 주부터 카드값 연체가 들어가는데 지금도 신청이 가능하냐 이런 걸 물어보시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시는 워크아웃 제도와 다르게 개인회생이나 파산 절차에서는 연체 기간이 필요하다는 요건이 없기 때문에 연체 전에도 가능하시고 연체 기간이 짧더라도 개인회생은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상담하다 보면 또 물어보시고 검토하게 되는 것들이 학자금 대출이 많으신 분들, 젊은 분들인 경우에 또 많으시죠. 이런 분들이 학자금 대출도 전부 다 개인회생에 포함해서 가능하냐 이걸 물어보시는데, 학자금 대출도 종류에 불문하고 내가 일반 상환 학자금 대출이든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이든 상관없이 모두 다 개인회생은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이것과 비교할 게 이제 개인 파산 절차죠. 파산 절차에서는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은 면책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기 때문에 파산 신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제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담하다 보면 최근에 가장 물어보시는 게 많은 것이 최근 채무, 그 중에서도 내가 도박 채무나 스포츠 토토 아니면 비트코인 같은 곳에 사용하신 정상적이지 않은 곳에 사용된 금액들이 내가 많다. 이럴 때 개인회생이 과연 신청이 가능하냐, 내가 신청 자격 조건이 되느냐 물어보시는데요. 이것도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 파산 절차에서는 과도한 도박이나 낭비가 면책 불허가 사유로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청이 어렵지만, 개인 회생 절차에는 면책 불허가 사유로 이런 과도한 도박이나 낭비도 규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청이 당연히 가능하시고, 다른 분들에 비하면 변제율이 많이 높아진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개인회생 자체를 이용하시는 것은 가능하십니다. 오늘은 이렇게 개인회생을 내가 준비하려고 하는데 과연 내가 자격 조건이 되는지 개인회생의 신청 자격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기본적인 조건들을 상담 전화 주시면 대부분이 가능하세요. 근데 이제 구체적인 부분들을 꼼꼼하게 좀 봐야 되는 경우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것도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각각의 처해 계신 사정에 따라서 어떻게 신청이 가능하시고, 신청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느 정도의 변제금을 산정받아서 3년 동안 과연 법원에 납부하게 되는 변제금을 잘 납부하셔서 최종 면책까지 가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같이 한번 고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어디에 계셔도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모든 전화를 받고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